전주권 음식물 쓰레기 등을 처리하는 리싸이클링타운 근처 주민들이 수수료 인상과 현금 지급 등을 요구하며 쓰레기 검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전주시는 쓰레기 반입 지연으로 피해가 나면 책임을 묻겠다고 맞서면서 갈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지현 기자입니다.
전주권 음식물과 재활용 쓰레기, 하수 찌꺼기를 처리하는 전주 리싸이클링 타운입니다. 쓰레기 수거차들이 멈춘 채 줄지어 서 있습니다.
평소에는 한 20~30분 걸리는데 오늘 한 3시간 정도.
리싸이클링타운 주민협의체는 쓰레기 반입량이 하루 700톤 가까이 는 만큼 수수료를 6억 원에서 10억 원으로 늘려달라며 쓰레기를 일일이 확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민 지원 기금의 절반인 23억 원도 현금으로 지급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송하진 시장님한테, 그때 당시 시장님한테 현금 다 주는 걸로 해서 그래서 우리가 유치를 하게 된 것.
전주시는 늘어난 쓰레기는 다른 곳으로 보내 반입량을 줄이겠지만 주민 지원 기금을 현금으로 주는 건 관련 조례가 개정돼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오히려 쓰레기 검사 강화는 협약 위반이라며 반입 지연에 따른 피해가 나면 책임을 묻겠다는 입장입니다.
성상검사를 하고 있는 주민감시요원들에 대해서 충분하게 저희가 강력한 조치를 취할 거고.
전주시의회도 주민 요구에 부정적입니다.
간접 영향권에 있는 사람들조차 현금 지급을 하고 있는 건 맞지 않기 때문에 공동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전주시와 리싸이클링타운 주민협의체가 이렇다 할 해법을 찾지 못하면서 자칫 쓰레기 대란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KBS 뉴스 이지현입니다.